오늘은 아름다운 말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남들에게 아름답게 보이기 위해서 남성들 같은 경우는 이발도 깨끗하게 하고, 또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화장도 시간을 들여가면서 하고, 거기다 또 어떤 품격을 보이기 위해서 옷도 근사하게 잘 차려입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자기 어떤 모습을 아름답게 보이기 위해서는 노력할 만큼 노력을 하고 그렇습니다만은 언어 구사, 말을 함에 있어서는 그런 노력이라고 하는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어를 통해서 화를 자초하고 또 죄를 짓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말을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주의를 기울이고, 그리고 가능하면은 복이 되는 말, 이런 말을 쓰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법구경에 보게 되면은 여의후원이라고 그랬습니다. 충분히 생각한 후에 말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각을 한 다음에 말을 하라고 하는 것은 말할 내용에 대해서 여과를 시키고 그리고 정리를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각을 하지 않고 즉흥적으로 하게 되면은 해서는 안 될 말도 부지 불식간에 할 수가 있고, 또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그러한 말이 가져올 파장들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고 난 다음에 후회를 한다든가 그렇게 됩니다만은 말을 이미 쏟아놓은 다음에 후회를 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말을 생각한 다음에 해야 한다. 법국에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화 작가 그 이솝이라고 하는 사람 잘 아시죠? 그 사람이 노예로 있었습니다. 노예로 있을 당시에 하루는 그 주인이 내일은 귀한 손님들을 초대해서 파티를 할 테니까 오늘 시장에 가서 제일 좋은 곳으로만 사다가 요리를 하라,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주인의 말씀에 따라서 이솝이라고 한 사람은 시장에 가서 이 세상에서 제일 가는 그런 것을 샀습니다. 그런데 그 제일 가는 것이라고 생각한 것은 뭐냐면은 혀였습니다. 혀. 그래서 이솝이라고 한 사람은 시장에 가가지고 소혀, 또 돼지혀, 양의 혀, 또 사슴의 혀, 이렇게 온갖 동물들의 혓바닥만 샀습니다. 그리고 그 혀를 사다가 이튿날 요리를 해서 이제 손님들한테 내놨는데, 그 손님들은 처음에는 그 혀 요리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첫 번째 나온 거 맛있게 먹고 두 번째도 맛있게 먹고, 근데 계속 혓바닥만 나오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화를 낸 것입니다. 손님들이. 그러니까 그 주인은 당황해가지고 그 이솝한테 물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자꾸 혀 요리만 나오는데 도대체 어떻게 돼서 이렇게 요리했느냐고 하니까 이솝이 하는 말이, 어제 분명히 주인님께서 제일 좋은 곳으로 사다 요리를 하라고 그래서 제일 좋은 곳으로 사와다 이렇게 요리한 것입니다. 그 말 듣고 주인이 따져 물었습니다. 어째서 혓바닥이 제일 좋은 곳이라고 하느냐? 그러니까 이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혀는 이 세상에서 혀처럼 사실 좋은 곳이 없습니다. 혀는 모든 사람들의 생활의 매개물이며 또한 학문과 지식의 열쇠입니다. 혀로서 사람들을 설복을 하고 혀로서 사람의 교양을 높임으로 이 세상에서 이 혀보다 더 좋은 것이 어디 있습니까?
이 말을 듣고 나서 주인이 할 말이 없었습니다. 말이 막혀서 한편으로 괘씸하기도 해서 이솝을 혼내줄 생각으로 좋다, 그러면은 내일은 제일 나쁜 것으로 요리를 한번 해봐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돈을 내주면서 시장을 보라고 그러는데, 그 돈을 가지고 가서 이솝은 그날도 역시 동물들의 혓바닥만 한 보따리 사왔습니다. 그리고 그걸 요리를 해서 내놨어요. 이제 주인이 물었습니다. 오늘은 또 왜 혓바닥이냐? 그랬더니 그 이솝이 하는 말이, 이 혓바닥이라고 하는 것은 이 분쟁의 원인입니다. 이 혀로 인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대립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고 미움이 일어납니다. 혀라고 하는 것은 진리의 그릇이기도 하지만은 오류의 그릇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혀가 더욱더 나쁜 것은 중상과 모략의 그릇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가장 나쁜 것은 혀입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우솝이라고 하는 작가는 혀가 가지고 있는 양면성을 지적해서 얘기한 것입니다. 이 혀라고 하는 것을 좋은 면으로 쓰게 되면은 좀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낯선 사람을 친한 사람으로 만들기도 하고, 또 남자와 여자 사이에 사랑에 이르기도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삶에 시달려서 실의에 빠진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줘서 다시 삶의 활기를 불어넣을 수도 있고, 이렇게 좋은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 혀를 잘못 쓰게 되면은, 반대로 쓰게 되면은 친한 사이를 원수로 만들어 놓기도 하고, 또 사랑하는 사이를 증오하고 저주하는 사이로 만들어 놓기도 하고, 이렇게 반대 현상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혀라고 하는 것을 쓰지 않고 가만히 두면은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닙니다만은 어떤 방향으로 쓰느냐에 따라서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것이 되기도 하고 또는 천하의 제일 나쁜 것이 되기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법구경에 보면은 여러 가지 말 중에서 아름다운 말이 최고라고 그랬습니다. 미설정위상이라고 그랬어요. 미설정위상. 아름다운 말이 최고다. 말 중에서 아름다운 말이 최고가 되는 것은 아마 사람들의 속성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누구나 다 아름다운 것들을 좋아합니다. 사람들이 꽃을 가까이 하고 그리고 미남 미녀를 선망하고 나아가서 어떤 예술의 탐미에 빠지게 된 것은 거기에 바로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아름다운 말을 싫어할 리가 없습니다. 아름다운 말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다 좋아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해도 아름답기만 하면 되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아름다운 말에도 법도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말이 있어서, 아름다운 말이 있어서 이 법도라는 것이 없게 되면은 <clears throat> 그 말에는 허물이 붙습니다. 그리고 말에 허물이 붙게 되면은 그 말은 아름다운 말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법구경에서 말씀하시기를 말이 아름답되 그것은 바른 것이어야 한다라고 못을 박아놓고 있습니다.
말이 아름답기만 하고 거기에 어떤 말의 원칙이 없게 되면은 이를테면은 사람을 이렇게 비행기 태우는 그런 말도 될 수가 있고 또 거짓말하는 될 수도 있고 아부하는 말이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이 아름답되 반드시 그 아름다운 말은 바른 것에 기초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아름다운 말에 있어서 바른 것이 빠지게 되면은 아름다운 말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아름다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벼력 자합 아함경에서는 이 아름다운 말에 대해서 명쾌하게 정의를 해 놨습니다. 아름다운 말이라고 하는 것은 거짓 없는 진실한 말이 아름다운 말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거짓이 없는 진실한 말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인 것입니다. 아무리 품격이 있고 지적이고 수사법이 세련되어 있고 듣기 좋다 하더라도 거기에 거짓이 있으면은 아름다운 말이 될 수 없습니다. 벌써 거짓이라고는 그 자체가 아름다움을 파괴해버렸기 때문입니다. 경에서 아름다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이른바 언어적 수사나 표현의 미사 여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언어 리듬에 의한 음악성이나 상징적인 문학성을 일컫는 것도 아닙니다.